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여기에 <laughs> 택배 상자가 하나 있어요. 택배 상자가. 어, 여기 파손주의, 네, 유리, 깨짐주의. 어, 유리가 있나 봐요. 어, 유리가, 유리가 있으면 이거는 화분, 화분이 있다는 건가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음, 친한 동생이 저한테 선물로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떤 선물인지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어, 퇴근이 요즘은 늦어요. 그래서 이게 도착했다는 문자는 받고 어, 이제 바로 볼 수 없어 가지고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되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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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가 <laughs> 네, 얘는 다육이겠죠? 네. 포장을 진짜 전문가처럼 포장을 했어요. 화장지, 화장지로 두르고 박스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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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laughs> 네. 우와. <laughs> 아이고, 화장지가 스프링처럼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우와. 어머. 오. 헉, 얘가 어머나, 얼굴이 도대체, 얼굴이 도대체 몇 개야? 얘 이름이, 아, 레드벨벳이래. 레드벨벳. 레드벨벳인데 지금 여기 포트에 완전 꽉 차가지고 얼굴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헉, 여섯 개나 있어요. 여섯 개. 네, 레드벨벳이랍니다. 아, 여기 지금 막 깨멍이 들고 있어요. 피멍, 깨멍이 들고 있어가지고 되게, 음, 좀 다져진 아이 같아요. 네. 아우, 얘 여기 얼른 탈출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꽉 차가지고 얘 밑에 있는 아가는 너무 숨 막힐 것 같아요. 네, 레드벨벳이고요. 제가 레드벨벳이 없거든요. 레드벨벳이고, 어, 얘는 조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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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laughs> 흙이 마사가 막 떨어져 가지고, 우와, 네, 으. 우와, 얘는 어디에서부터 <laughs> 화장지가 시작인지. 네. 화장지도 되게 비싼 화장지예요. 비싼 화장지. <laughs> 보들보들한. 어, 우, 우, 어, 네네네. 얘는 아, 팅커벨. 아, 저 이름만 들었었거든요. 팅커벨 이름만 들었는데 얘도 막 목대도 짱짱하고요. 지금 네, 삼두 군생인데 지금 요 밑에는, 밑에는 이렇게 막 지금 이, 이 팅커벨, 팅커벨의 자구일까요? 여기 잎꽂이일까요? 뭐가 있어요, 있기도. <laughs> 얘는, 어, 자구, 자구, 자구는 아닌 것 같고 이, 잎꽂이가 된 것 같아요. 잎꽂이가, 잎꽂이가 됐는데 잎꽂이가 된 애들도 지금 삼두에 삼두. 여기도 삼두고 여기도 삼두고, 네, 요렇게 잎장들이 떨어져 가지고 잎꽂이가 된 것 같아요. 와, 이거 콩분에 심으면 진-, 정말 딱이겠어요. 제가 왜 콩분에 합식하는 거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그 콩분에다가 합식하려고 했는데 그 자연군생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콩분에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게 이제 한몸 군생인지 아니면 그냥 합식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콩분에 제가 요거를 앉혀, 앉혀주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아, 팅커벨. 아유, 저한테 없는 거를 어떻게 이렇게 쏙쏙 잘 알아가지고 진짜 센스 짱인 동생이에요. 아, 어, 어휴, <laughs> 카메라를. 이번에는 오! 뭔가, 뭔가 얘도 짠! 오, 얘는 뭐죠? 얘는, 얘는, 얘는 이름표가, 아, 어, 어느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뭐죠? 라이, 라이맨, 라이맨 크림? 아니, <laughs> 제가, 제가 정확한 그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름표도 없고 해서 제가, 어, 이름, 이름을 정확하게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하엽이 되게, 음, 많아요. 많아서 얘는 흙도 되게 말랐어요. 분갈이를 빨리 해줘가지고 물을 주면 엄청나게 이게 활짝 필 것 같아요. 네. 얘가 라이맨 크림인지 라이맨 뭐, 뭐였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아, 네, 이거는 빨간 딱지가 붙은 거는 <laughs> 왜 빨간 딱지가 붙었죠? <laughs> 얘는 어, 카르베 토양 미생물 비료, 아, 비료래요, 비료. 어, 병충해 예방도 하고 성장 광합성 촉진, 한 번에 쉽고 빠르게 개선하는, 네, 그런 거랍니다. 아, 네. 병충해 예방하는 그런 비료인 것 같아요. 네. 아우, 잘 쓰겠습니다. 저 이런 거 제주도에서 잘 정보가 없어가지고, 음, 뭐, 뭘 사야 되는지 사실은 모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진짜 아유 너무 세심하게 잘 꼼꼼하게 챙겨주시고 감사해요. <laughs> 친한 동생이 이렇게, 네, 센스 있게 저한테 없는 예쁜 아이들을 쏙쏙 골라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보냈네요. 자, 얘는 레드벨벳이고요. 아, 진짜 얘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뭐 다 마음에 들어요. 얘만 마음에 든 게 아니고, 근데 얘가 특히나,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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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데요. 네, 얘는 레드벨벳이고요. 얘는 팅커벨. 네, 팅커벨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피치스 앤 크림. 네, 제가 이름을 알아냈습니다. <laughs> 피치스 앤 크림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네, 팔두예요, 팔두. 팔두 군생. 네, 팔두 군생이어가지고 얘도 예쁘게, 네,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양제까지, 비료까지, 네, 예쁘게 키워가지고, 네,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